뭘 하시기에 콧노래가 절로 나는 거죠? 뭔가 좀 신중한 작업에 돌입하신 것 같습니다.
와우! 와, 이게.
먼저
아, 이거 아까 그 주순돌 그거 아니에요?
아, 산에서
<laughs> 아, 그거 하신다고. 와, 그러고 보니까 마스크도 쓰셨네요.
아, 참, 윤택 씨도 옆에 있으면 먼지 날리니까 요거 하나 쓰세요.
어, 그래요?
자, 좀 작업 좀 할게요.
네.
돌 조각 하시려는 거였구나. 야, 이거 언뜻 보기에도 작업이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. 특히 우리나라 돌은 화강암이 많은데 그게 진짜 유독 단단해서 작업하기도 힘들고 시간도 정말로 오래 걸린다고 해요.
이 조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.
기가 막힙니다.
네.
이제 이렇게 돌을 점여 놓고요.
네.
여기를
땅땅 치면
땅땅 치면,
자연인 형님한테 오늘의 무엇이 또 영감이 돼서 갑자기 돌을 구해오게 된 걸까요?
자,
야.
뭔가 벌써 사람 얼굴 비슷하게 좀 나와요. 그죠?
그러니까요. 우와.
여기 보세요. 뭐가 나오는지.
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지도 궁금하지만 마치 그 안에 숨겨져 있던 것처럼 단단한 돌이 딱 깎이고 어떤 형태가 나오는 그 과정이 진짜, 야, 이게 되네. 이게 신비롭네요. 와.
어.
이런 스타일.
아, 혹시 윤택 씨? <laughs>
얼굴은 어떻게 해줄 거야? 코만 크게?
아, 윤택 씨 맞네. 윤택 씨 비슷하다. 어떻게 이렇게, 조금 순진해 보이긴 해, 이게. <laughs>
자, 아유, 코가 잘생기셨네. 이렇게 보니까 우리 윤택 씨가.
자, 자연인이 진짜 시간 많이 걸리는 이 귀한 작업을 해주셨어요. 우리 윤택 아우가 형님 마음에 진짜 쏙 들었나 봐요.